한 주간 지역 정치권 소식 전하는 주간정치 순서입니다. 국민의힘의 4.10 총선 공천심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 25곳 중 15곳, 60%의 공천 방식이 확정됐는데요. 텃밭에서 대대적인 현역 물갈이가 있을 거란 당초 예상은 지금까진 빗나간 모양새입니다. 먼저 중진 재배치론입니다. 대구에선 추경호, 윤재옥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에서 본선에 직행하고 김상훈 의원은 경선을 치릅니다.
이재명 대표의 의도단에 대해서.
PK의 다선 중진 3명이 험지에 재배치된 것과 대조적인데요. 경북도 이만희, 정희용 의원이 본선에 직행하는 등 4명의 공천이 확정됐고 11명은 경선을 보장받게 돼 지금까지 컷오프된 현역은 없습니다.
과일을 구입하기 위해 사용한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 출신이 단수 추천을 받은 지역구도 없어 윤심 공천 논란도 빗겨갔는데요. 문제는 남은 곳입니다. 대구는 동구갑 류성걸, 동구을 강대식, 북구갑 양금희, 달서갑 홍석준, 수성을 이인선 등 5명, 경북은 경산 윤두현, 구미을 김영식, 안동 예천 김형동, 영주 영양 봉화울진 박형수 등 현역 4명에 대한 심사가 보류됐습니다. 이들 지역구는 2명을 빼면 모두 초선입니다. 국민의힘은 TK와 서울 강남, 서초를 한 그룹으로 묶어 하위 10%인 2명의 현역을 컷오프하겠다고 했죠. 대구 경북의 남은 현역 9명 중 최대 2명의 공천이 배제될 수 있는 겁니다. 장동혁 사무총장은 대구 경북 현역 물갈이 폭에 대해 하위 10% 컷오프와 하위 30%까지 감점이 있고 신인은 가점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현역에서 교체되는 분들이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지역구 재배치 가능성도 나오는데 정영환 공관위원장은 대구 경북의 지원자가 많은 만큼 전체를 놓고 재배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지금까지는 한동훈표 시스템 공천이 순항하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다음 주 국회 본회의에 오르는 쌍특검법을 두고 이탈 현역의 반발표를 막으려는 의도도 있다는 분석인데요. 심사 보류된 안동 예천과 의성 청송 영덕, 영주 영양 봉화 울진 등 경북 3개 선거구는 아직 선거구 획정이 안 된 곳이라는 변수도 있습니다. 텃밭인 TK 남은 지역구에서 컷오프나 전략 공천 등이 얼마나 나오냐에 따라 후폭풍이 일 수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처럼 공천 경쟁이 치열한 국민의힘과 달리 더불어민주당은 대구 경북에서 후보도 못 낸 선거구가 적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포항 남울릉과 구미을에서 경선을 벌입니다. 포항 북과 구미갑, 상주 문경, 경주시, 김천시, 안동 예천, 경산은 단수 공천이 예정됐지만 나머지 네 곳은 후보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대구는 경선 지역이 아예 없고 중남구와 동구갑을, 북구을, 수성갑, 달서갑, 달서을과 달성은 단수 공천하지만 역시 네 곳은 선수가 없습니다. 집권 여당 시절이던 4년 전 대구 경북 25개 모든 선거구에서 후보를 낸 것에 비하면 3분의 2 수준입니다. 여기에다 권역별 비례제 대신 소수정당의 몫을 늘리는 비례연합정당을 만들기로 하면서 비례대표 입성도 더 어려워졌는데요. 통상 비례대표 자원으로 불리는 영입 인재의 경우도 지금까지 25명 가운데 TK 연고와 활동 이력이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뿐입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민주당이 지역 인재 발굴에 소홀했던 결과가 공천 시점에 드러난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고무적인 건 경북 2개의 선거구에서 민주당 최초로 경선을 치른다는 건데요. 이번 선거를 통해 더 다양하고 실력 있는 후보들이 경쟁하는 풍토가 만들어지기를 대구 경북 유권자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정치였습니다.